안녕하세요. 아유, 덥네요. 자, 돼지띠 운세입니다. 자, 오늘의 돼지는 제가 항상 그러죠. 오늘에는 기다리는 돼지, 유월에는 시작이 되는 돼지, 잘 팔리는 돼지, 꿀꿀꿀꿀. 아무나 누구나 너무 다 좋아해서 좋아하는 돼지지만 분해가 되는 돼지다. 분해라는 게 또 뭐라 하겠나. 저 보사는 무슨 희한한 말도 잘 쓴다 있다. 분해. 예쁘게 한다고 좀 분해했습니다. 토막. <laughs> 어, 비싼 돼지지만요. 통돼지가 아니라 유월의 돼지는요. 부분 부분으로 팔립니다. 앞다리살, 뒷다리살, 삼겹살, <laughs> 머리 돼지머리, 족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이 말은 내가 비싸게 많이 팔려가지만 내가 분해가 되더라도 아프지 말고요. 어, 힘들어하지 마시고 조금 힘이 들지만 어, 내가 그래도 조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왜냐면 너무 많이 바쁘게 많이 팔리가다 보면 내가 희생도 하고 내가 몸수도 안 좋고 조금 건강수도 안 좋고 내만 어, 다른 동물들은 안 팔리가는데 돼지 새끼만 많이 팔리가면 사람들이 미워할 거 아닙니까? 그지? <laughs> 그러니까 미움받지 말라 이 소리입니다. <laughs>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래도 팔리가는 건 좋습니다. 팔리가시는 건 좋으니까 그래도 뭐 미워 안 하게끔 잘 유도를 하시면 되니까 돼지띠 분들 그거는 어, 뒤에 문제니까 일단 유월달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스물아홉 살 을해생입니다. 어, 을해생은요, 음, 오래 이동부터 들어왔어요. 그래서 결정을 잘해라. 제가 그래놨고, 음, 경쟁자가 많아도 이긴다. 경쟁자가 많아도 이기니까 너무 근데 이긴다고 거기서 까불지 마시고 어, 그 경쟁자가 있더라도 그분들이랑 타협을 하시고 잘해서 뭔가를 결정과 뭔가를 움직이시면 굉장히 좋겠다. 그래서 어, 이달에 스물아홉 살 돼지띠들은 뭔가 움직임과 경쟁자가 있더라도 좀 바쁘게 움직일 것 같으니까 움직이시라고 저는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으시네요. 자, 마흔한 살 계해생입니다. 가라, 움직이라, 기운이 들어온다, 도와준다. 자, 어, 이 말은 가라, 기운이 있다, 도와준다는 내가 뭔가에 마음이 먹고 뭔가 있을 때 걸림돌이 될지 안 될지 한번 우리 같은 분들한테 물어보셔갖고 되시면은 어, 가시고 아니시면 멈추시면 되니까 한번 용기 내셔 가셔가지고 움직여라, 달려봐라 소리가 나오시네요. 그러니까 한번 달려보세요. 아셨지요? 네. 자, 오십삼 세 신해생.
자, 몸수와 건강수를 조금 조, 저기 먹고 조심해라. 나를 또 한번 챙겨라. 어, 내가 한 번 더 옆에, 근데 나를 챙기지만 내가 옆에 누군가가 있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봐라. 그럼 이거는 가족이나 연인이나 사람이나 누구겠죠. 그래서 유월에는 내 거도 챙기지만 내 가족과 내 지인과 내 거에 있는 사람을 좀 많이 아끼시고 많이 챙겨주시랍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가시라는 소리가 아니신가 싶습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챙기고 내 것도 한번 좀 챙겨라 소리가 나오시네요. 자, 육십오 세 기해생 돼지띠 마라, 돼지띠입니다. 가시지만 좋아요 해놨어요. 근데 음, 뒤에 어, 가더라도 음, 한 번 더 어, 내가 갈까요 말까요 한번 보랍니다. 가기는 가되 어, 그러면 이거는 어, 갔는데 꼭 물을 묵고 나서 목이 더 마르고 어, 딱 밥을 가서 반찬을 먹었는데, 아, 반찬을 많이 배가 부른 것 같지만 배가 어, 좀 덜 부르고 똥을 닦았는데 똥이 좀 덜 닦았다. 또 그리고 뭔가를 샀는데 좀 못 살았다. 못 샀다. 이겁니다. 그죠? 표현이 딱 쉽게 말하면 또 무식하지만 그렇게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이 말은 어, 가시지만 조심해라. 그러니까 어, 내가 그 집에 가서 사야 될지 안 사야 될지 한번 보고, 그 집 가서 밥을 먹어야 될지 안 먹어야 될지도 보고, 내가 그 집에 가서 어떤 걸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굉장히 조금 잘 보라 이 소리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좋아서 가실 것 같으면 계속 직진해서 가지만 괜히 아닌 거에서 가서 멈추지도 못하고 괜히 얼굴 붉히고, 아까 제가 그랬죠. 너무 인기가 많은 돼지라서 부분별로 파는 돼지, 어, 어, 이렇게 나눠주는 돼지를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갔는데 다시 붙이지도 못한답니다, 할머니가. 그러니까 아닌 것은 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자, 이렇게 돼지띠들 운세 봐드렸는데, 어, 금전과 어, 사업은요, 어, 쭉쭉쭉 잘 나갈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쭉쭉쭉쭉 잘 나가면 기고만장하다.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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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면 기고만장한 것도 있고 나한테 적도 많다. 나의 시샘도 부린다. 그러니 너무 잘 나가더라도 고개를 조금만 숙이시고, 또 내가 어, 누군가 내 적이 있는지 없는지, 누가 나를 미워하는지 안 미워하는지 한번 보고 사업의 금전은 한번 가시고 달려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업과 금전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유월 달에 좋으니까 어, 될 수 있으면 그래도 많은 적이 없고 많이 그거 하지 않으면 가셔서 저는 제가 볼 때는 괜찮다고 보십니다. 자, 이동 변동운입니다.
유월의 돼지가 어, 좀 많이 많이 움직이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힘듭니다. 소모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동과 변동은 내가 좋지만 내가 거기 가서 그 자리에 가서 내가 잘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그 사 괜히 못 가가 안 가야 되는 자리를 갔는데 그래서 너무 가가지고 힘들다 그러면 나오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동의 변동은 내가 내 갈 자리만 딱 몸을 챙겨서 내가 가실 자리만 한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 안 아프다 소리가 나오고 내가 가서 인정도 받지. 그죠? 어, 어, 사랑과 애정은 어, 사랑 누구 들어오는 거는 어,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습니다. 근데 어, 그래도 좋은 게 좀 더 많거든요. 그렇지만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유월의 돼지가 꿀꿀돼지가 이쁘니까 약간 시기의 질투도 있고 약간 조금 누군가 내가 좋아할 사람이 있는데 다른 사람도 같이 조금 좋아할 경우에 있어서 맞물린답니다. 지금 갑자기. 그러니까 누군가가 참 맞물린다는 거는 같이 누가 찌뽕했다 이 소리겠죠. 그러니까 진짜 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번 잘 해보시갖고 그 사람이 있으면 선택을 하고 아니면 어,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돼지띠 운세 봐드렸습니다. 스물아홉 살, 마흔한 살, 어, 오십세 살, 육십다섯 살 어, 돼지띠 분들 유월 달에도요 재수 많이 보시고 건강하시고 좀 건강을 조금 체크를 조금 많이 하세요. 유월에 돼지는 조금 어, 일을 많이 해서 많이 팔려가서요 체력적으로 소모가 좀 많이 됩니다. 소모가. 아, 그러시니까 건강 체크하시고 어, 유월에도 재수 많이 보시고요. 돈 많이 보시고 사랑하고 싶은 분들 어, 애정운도 누구랑 찌찌찌찌뽕 또 많이 하셨으면 참 좋겠네요. 그래서 유월도 재수 많이 보시고 어, 건강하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한번 한번 꾹 눌러주세요.